안녕하세요. 독서하고 생각을 말하는 독설입니다. 오늘의 책은 내 편으로 만들어라 라는 책입니다. 어떻게 하면 회사 생활 더 잘해낼 수 있을까요? 방법을 학습하기 위해 이 책을 집었습니다. 핵심 내용이 있어 공유드립니다. 업무에 목적의식이 있다면 더욱 잘해낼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일은 인류에게 있어서 선한 도움을 주는 것이 많습니다. 그러니 그 가치와 목적을 생각하면서 내가 이 일을 하면서 타인에게 더 가치 있는 공헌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목적의식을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. 목적의식을 가지고 일하는 것과 없이 그냥 주어진 일만 하는 것은 천지차이입니다. 두 번째, 업무하는 동료와 많은 대화를 해봐야 합니다. 내가 떠오른 생각도 제대로 인지 못하는 게 인간입니다. 하물며 타인은 더더욱 그렇겠죠. 업무상 오해와 불합리한 것들은 반드시 대화로 풀어나가야 합니다. 꾸준한 많은 대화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세 번째, 꾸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. 성장하지 않으면 도태되고 늙고 죽어갑니다. 반드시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